네, 삼십일 번 하겠습니다. 통념은 단지 이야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통념에도 사실 설득력이 있다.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지가 있다. 예를 들어서 잘 알려진 통념인데, 근데 통념은 사실 사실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이 지속되는, 오늘날도 지속되는, 주관대죠. 지속되는 그런 통념은 어, 여겨지는 것이다. 추정되는 것인데 높은 철 함유량을 가졌다고 추정되는 것이다. 어디에? 시금치. 자, 이것은 정말 전설적인 이야기인데 그것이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냐면 거의 백 년, 뭐 백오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그리고 어디에서 기원해서 나왔다? 간단한 잘못된 계산으로부터 나왔는데 어, 생리학자 이 사람의 잘못된 계산으로부터 나왔다. 그는 정확하게 뭐 확인을 했어. 백 그램의 그 시금치가 담고 있다고 삼십오 밀리그램의 철을, 철분을. 근데 그는 어, 뭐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은 뭐 분석을 하고 있었어. 약간 그 마른 시금치로. 근데 그것이 담고 있었다. 열 배나 더 많은 철분을. 근데 뭐보다? 똑같은 양보다 그 신선한 잎이, 푸른 잎의 채소보다 열 배 더 많다고 분석을 하는 중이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사실은 대조군이 이게 그냥 마르지 않고, 원래 마르면 이게 쪼그라들어잖아요. 그러면 쪼그라들고 이게 또 수분 날아가니까 무게 날아가고 하니까 이 마른 잎을 그 백 그램 하려면은 엄청 많은 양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많은 양, 사실은 이 백 그램이 어, 마른 양의 백 그램, 그러니까 드라이 된 게 백 그램이면은 원래 양은 한 오백 그램일 수 있었는데 근데 이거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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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채에서 마르지 않은 백 그램이랑 비교를 하니까 당연히 더 많죠. 그래서 뭐에도 불구하고 이 에러가 빠르게 수정되었지만 그 수정된 거는 또 빠르게 잊혀졌다. 그래서 그 통념은 지금 확고히 taken hold, 딱 자리를 잡아버렸다. had 피피죠. 그래서 뽀빠이라는 그런 그 전설적인 그런 그 만화 캐릭터가 있는데 그 만화 캐릭터가 얻어 정말 초인간적인 힘을 얻어 만화책에서 어디에서 그 푸른 잎의 채소를 먹고, 그러니까 시금치를 먹고 그를 막 보, 보호한단 말이야. 그 철 주먹으로 보호하는 뽀빠이는 어디에 지금 공헌을 했다? 이것에 그 지속이 공연, 공헌을 했다. 그러니까 그 만화까지 나와버려가지고 아, 시금치 먹고 그 뽀빠이가 이렇게 좀 철 주먹도 이렇게 뭐 발사한다 이렇게 하니까 더 사람들의 통념이 더 강해져가지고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거의 백오십 년이 지나서도 부모님들이, 전 세계의 부모님들이 이 이야기를 쓴다. To try to 뭐뭐 하려 하기 위해서, 설득을 하기 위해서 그들의 아이들을 뭐를 설득하기 위해서 먹는 것으로, 전치사니까 ing 나와야 돼요. 건강한 채소를 먹는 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네요. 네, 그래서 뭐 이거 너무 쉽죠? 삼십일 번 진짜 쉽네요. 보겠습니다. 주관대죠? 주관대죠. 주관대랑 접대시 제일 많으신 거 아시죠? 접대시죠? 나, 나 말하자마자 나오네. 앞에 뭐 없고 뒤에 완전한 거. 주관대죠? 주관대고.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어휘 어법 보겠습니다. Persist 단어 좀 어려워요. 음, 여겨지는 이게 여기를 꾸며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건 숙어고. be 피피고. 이거 him 말고 himself인 거 알아두시고요. contribute to까지가 어디에 공헌하다. 지속. 네, 어법도 어려운 게 없네요. 이거는 진짜 네, 여기 서술형 짜낼 게 없습니다, 지금. 저는 서술형이라기보다는 여기 문장의 위치 하는 겸에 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통념이 왜 통념이 되는지 되는지에 대하여 해서 예시는 시금치였죠. 주제 계산착오로 시작되어 널리 퍼진 시금치 철분 통념. The myth of the high iron in spinach originating from a miscalculation and widely spread. Spread 퍼졌다. 약 천팔백구십 년에 단순한 계산 착오로 생긴 시금치 철분 통념은 대중문화의 영향으로 수정 사실이 잊힌 채 오늘날까지 지속되고 있다. The myth of a high iron in spinach, born from a simple miscalculation in eighteen nineteen, persists today due to pop culture, despite the correction being forgotten. 그러니까 수정사항이 잊힌 채로 해서 글의 흐름도 잠깐 보시면 좋겠어요. 해서 맞춰보겠습니다.